에이, 기마리.
자, 배치 실력을 보여주세요.
오셨군요. 환영합니다. 아니, 자운이잖아. 자운 기원자 어떻게 참는데. 안 겹쳐. 그리고 아, 좆됐다. 비에프 그만 줘야 되는데 제발. 아, 이게 무슨 템이야. 여기서 챌린저들은 그냥 인피 넣어버리나? 그냥 복원 안 쓰고? 아니면 트페를 노려봐? 근데 이럴 거면 그냥 트페 씹는 게 나은데 라고 하면 안 되죠 또. 왜냐면 오른으로 또 연승을 했으니까.
자, 갑시다. 가자고요. 관중들이 기다립니다.
오케이. 일단 사미라에 쓰고. 오케이. 그러면은 이걸 대천사 대신으로 하고 총검에 인피 박으면 되긴 해. 근데 인피는 뭐 보아도 되니까 일단 총검을 받고 이건 좀 보자. 이 정도면 볼만해. 아, 페어 레전드네. 아, 카르마 하나만 더 안 나오나? 아, 못 참겠. 어어어어어. 지팡이 하나만. 지팡이. 아, 아니 이게 무슨.
자, 배치 실력.
이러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나 인피 주기 싫은데. 아, 스펠을 버렸지만 이 삼신기 욕심은 버릴 수가 없네.
움직이세요. 정통 질출 시간입니다.
Oh shit! 아, 라이즈 좀 주면 안 되나? <laughs> 라이즈 좀 주시면 안 되나? 아, 이건 도대체 무슨 덱이야 이 새끼. 전환해 빨리. 너 그러다 죽어. 나 이미 다 이성 띄웠어. 지팡이 제발. 아! 아, 좆됐다. 그냥 줘야 돼 이러면. 어쩔 수 없어. 아쉽지만 더 이상 템 못 아껴. 아, 뭔 방파자야. 모르면 가만히 있어. 아, 얘 뭐하냐. 아이 씨발, 걔 억지 기혼자를 이 뭔 덱이야 이거. 아, 이 새끼 자운라이즈 먹었네. 아, 진짜 계열받네 진짜. 아, 세상에 저런 덱이 어딨어요. 아, 나도 먹었잖요. 돈 마련해. 와, 너 그걸 집어? 라이즈 이성 보려고? 미친놈은 라이즈 두 개 이거 이성 하려고 바닥치네. 아, 병신 새끼 못 찾았죠? 빨리 뒤져 이 새끼야. 이 새끼 뒤져야 돼 일단 롤 칠라고. 어? 어, 나갔는데? 뭐하는 새끼지? 아, 얘가 천군만마였구나. <laughs> 존나 웃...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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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학 안 집었는데. 어, 이 새끼 템 봐라? 저건 좀 무서운데요? 아, 근데 얘도 잘 풀렸네. 아, 이 판 애들 다 사기쳤네. 나만, 나만 사기친 게 아니었네. 아, 나 얘 못 이길 것 같은데?
아, 안되네. 되나? 어, 제리 잘랐는데? 이겼다, 이겼다. 이러면 이겼다. 휴, 사랑의 기도거든요. 끝까지 가면 내가 다 이겨. 써야 돼 이제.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금색만큼 화려하진 않지만 은색도 충분히 멋지죠.
어라라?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와, 야, 억까 좆된다.
정통 팀 전투 전략을 펼칠 시간입니다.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혼돈이 시작됩니다.
일단 쉔으로 한번 막아보자. 카, 카타 돌아갔고 한번 맞고. 아, 드로 지하가 쉔 타릭. 아, 안돼. 아우! 나도 삼성이야 이 자식아.
프렐요드는
얘는 뭐 배치 안 해도 이길 것 같은데. 도대체 이게 무슨 덱일까? 아, 이게 뜰 줄 알았나 보건빌루가. 어, 왜 이렇게 빡세지? 어, 안 되지. 기원자는 지튜브. 아, 여러분 해킹당한 거 복구했습니다. 아, 어떤 씨발년이 내 거 들어와가지고 칠, 팔 등 존나 박아놔가지고. 야, 사십 점으로 엠엠알도 복구됐다 어느 정도. 다 이제 차려 시킬까? 바카 차렷, 한동숙 차렷, 러너 차렷. <laughs> 물지코인 올라갑니다. 아, 거기 가지마. 솔만 좋아 얘들아. 나 홀로 맞서 싸워야 되네. 가보자. 아, 아우솔 씨발 세 명 있어 얘들아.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나도 가야지. 같이 가요. 같이 가야지. 이길 수 없다면 합류하라.
시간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모두가 물렁물렁해질 노릇? 이걸로 할까요? <laughs> 이거 좋지 않냐 value 되게? 에이 모르겠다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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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준비하시고 오, 사, 이, 일.
아 잠깐만, 아씨 잘못 났다.
야! 레전드. 야, 아리 하라는데? 이러면은 뭘 집어도 돼, 나는 그냥. 아, 제발 씨발라라! 아! 아, 억까 좆대네. 지식 다운로드. 아, 근데 이걸 쟤네 레벨업을 못 따라가겠는데 이거? 저, 저, 저 소리라 가지고? 복원 필요 없지. 복원 못 만들어 나. 근데 이렇게 가야 돼. 복원이 없어요. 모두가 물렁해질 노릇을 만들어가지고. 아, 이게 일성 말자. 아, 아 세주아니 조냐 때문에 씨. 사수해. 잘 졌어. <laughs> 아니, 제어가 나도 이기고 싶었어. <laughs> 아니, 이런 말은 좀.
준비하시고 오, 사, 삼, 이, 일.
필터버 라이 좀 구대기 아닌가 이거? 아, 아리가 나왔어야 되는데. 어어어어! 가도! 오도개! 아! 아! 씨발 피했어!
자, 갑시다. 가자고요. 관중들이
아니, 미쳤다 이거. 복원이 됐어요 님들. 아, 근데 이거 바닥 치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뭔가 구렙 가기도 좀 돈이 이게 나 덱이. 어어어어, 진짜 화났다. 아, 얘 아, 골티 집었네. 나도 쳐야 돼 이거. 뺏긴다. 뭐든 줘봐. 씨발, 나 왜 이딴 거만 줘. 아니, 오코 중에 병신 같은 놈들만 주네. 아, 이게 복고도 있어도 이게, 아, 아리만 오면 되는데 진짜. 나는 왜 오코를 이딴 것만. 어, 근데 애들도 구렙을 못 갔다? 롤, 그냥 팔 레벨 롤 친 건가? 얘, 얘네는 왜 팔 레벨 롤 치지? 쟤네는 왜 지식 다운로드 썼는데 왜? 아! 야, 너 뭐야? 이 새끼 뭐임? 아니, 얘가 다 가져갔네? 하, 제발 너네 있잖아. 너 있잖아. 아, 씨발년아. 아, 라이즈도 빼고 싶은데. 아, 라이즈 너무 안 좋은데. 아, 아리만 나오면 되는데.
아니 이게 지금 솔끼리 지금 서로 김을 뺏길까봐 롤 존나 쳐가지고 레전드임 그냥. 아 그냥 하던거 할걸. 괜히 레벨업 떠가지고. 아니 이게 솔이랑 붙었을 때 레벨업을 하면 안 되네. 얘, 얘네가 이게 이 지식 다운로드 때문에 따라갈 수가 없네. 걔 잘 풀리는 거 아니면 이게.
난 자비로운 편이죠. 타고
아 그만 나와 빡빡이 새끼야. 지지다 그냥 이건. 그냥 박았다 이건. 자, 다음부터 레벨업 안 고르겠습니다. 솔 있으면 그냥 세게 갈걸. 세게 가는 게 맞다. 아 근데 이거 템이랑 복고 떠가지고 진짜 알이 뜨면 대박이었는데 그죠? 저기서 오늘 다 썼네.
정통 팀 전투 전략을 펼칠 시간입니다.
어어어 안돼, 장기 한 명 더 있어서. 난 좀 템 좀 보자. 아 덱을 뭐 갈지 모르겠네. 아 근데 필토버는 기혼자 좀 가기 싫긴 해요. 맛이 없어 라이즈가.
아이오니아가 변한다.
길드업 아이오니아 공짜로 하나씩 줘야 돼. 어?
당신은
네, 이런 식으로 주면 가는 거야 기혼자를. 알겠죠? 아 근데 이거 딜템이 또 하나도 없네. 미치겠네. 아 피티에스디 오네 이거. 이거 오른으로 채워야겠다.
뜨겁게 타오를 수 있을 겁니다.
지팡이도 좋은데 지팡이가 낫겠지? 아 근데 바로 대천사를 아 만들자. 주면 써야지. 주는 대로. 복원이 먼저긴 한데. 아 근데 이러면 총검을 못 주는데. 아니 총검 아 복원을 못 주는데. 이래도 대천사 안 만들라 했는데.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졸라 잘 주네.
더, 더 강해집니다.
아니 너무 잘 주는데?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아 갈리오.
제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이러면 총검 없이 가는 거야. 어쩔 수 없다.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What? 카시라이즈 제발. 왜 이렇게 못 죽이지 근데? 아 육기원자 아니라 그런가 보다. 미안하다.
당신 얼마나
아, 아 이거는 아리 주고 싶은데 너무 먼가? 아 씨발. 얘 넣어야 돼. 아니 탱커 다 죽었네? 아 순방이라도 해야겠다. 근데 얘는 너무 사기쳐가지고 제가 일 등 하는 게 맞긴 해. 아니면 저기 얘가 얘가 일 등 하거나 얘가 얘가 구레벨 갔으니까. 얘 이렇게 앞라인이 물렁물렁하냐? 아, 나 쉔도 일성이구나. 야, 이거 못 가겠는데? 구레벨? 아, 또 만났어. 아, 와씨 존나 세네. 어, 근데 이길만한데? 카릭이 많이 버텨가지고. 제발. 아, 아, 쉔을, 쉔을 안 보네. 쉔이 저기 갔네. 쉔이 내가 봤으면 됐는데. 도라카, 뭐, 아니, 이거 근데 이거 버리기 좀 아깝잖아. 어쩔 수 없어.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내가 일 등을 할까? 아리 이성 세 장이 이렇게 떠주면은? 어? 아리 이렇게 세 장? 이렇게 늦게 왔어. 아, 모르겠다, 씨발. 여기다 꽂았으면 맞았나? 좀만 버텨봐! 아, 맞나 이거? 뭐야? 뭐임? 늦게 넣었어? 어, 잘하면? 이거 쉔 잘 붙었다. 치감, 치감 잘못 넣었다. 제발. 힐 넣고 쉴드! 짜!
아,
진작에 고향을 떠났어야 했는데.
아 이제 제발 쉔.
지켜, 아펠리오스.
아 이러면 서풍을 못 쏘는데 씨발. 아이 병신같이 됐네. 근데 그래도 우리 아리, 아리랑 카르마한테 안 맞긴 했거든? 씨씨도 안 맞고. 오케이 이겼다. 어 어 어 어 어 어 어? 때려! 라카 별도별! 씨발! 믿고 있었다고! 아 잠깐만. 맞아 주겠지 얘가? 아 잠깐만, 얘가 놓으면 안 되는데? 버텨봐 일단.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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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 물었다 얘 물었다 얘 물었다. 한 번만 더 쉴, 쉴드! 아리짱! 대파리! 후! 기혼자는 지티브. 라카 버리면 안 됐잖아! 아, 대파 두 개가 또 야무졌다. 아, 저거 별론데. 지금 초반에 나오는 거. 뭔가 좀 초반에 쓰기 아깝잖아. 근데 또 나중에 이거 이렇게 썼다가 죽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그냥 연승할 때 대충 써야 될 듯.
준비하세요.
복원의 쇼진? 일단 복원은 넣자. 어! 어! 아, 아니 아니 아, 아니 나 이거 카시온 길라 했는데, 아 씨발! 아 진짜 아니 아 이게 씨. <laughs> 아 왜 씨발 여기다 나갖고. 아 십만 원 받았냐네 십년아. 아 졌어. 아 족같아. 아 헌신 좋지. 아니 이 판 애들 왜 이렇게 세? 어지럽네.
관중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럭스짱
준비하세요.
꺼져. 오케이 자르반까지. 아 근데 앞라인이 너무 부실하다.
아, 기물은 잘 떴는데 이게 칠 렙 가기 전에 피 관리가 너무 안 되네. 아, 저게 존나 맛없어 씨발. 난 이온부터 만들어야 돼. 자르반 먹고 니코요? 니코 먹은 적 없는데요?
배치 실력을 보여주세요.
아, 아 근데 이미 만들어가지고 아이템이 급하다. 아이템.
걱정 마세요.
금색만큼 화려.
럭스가 안 나오네. 럭스가. 오케이. 아, 소나는 아, 이렇게 잘 나와. 다른 평소에 나오지. 어어어어어
준비하시고.
어어어어어 럭스만 남겨놓자. 아, 근데 아리가 안 나오네. 개딱지 치워라 이씨. 얼마나 버텨줘. 아, 뭐가 막 터지냐. 어! 개잘 찍었다. 아! 찢어!
관중들이
순방은 하겠는데요?
그럼요.
제발.
데마시아가 모범을 보여야죠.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그럼요. 데마시아가 모범을 보여야죠.
제발! 아! 아, 니코, 씨. 제발! 아!
시너지 바로 이거죠.
아, 씨발! 아, 씨발! 아니, 에코가 자포병이었어?
졌다고요?
아, 제발. 아, 진짜 하나 남으면 일 등 하는데, 진짜, 제발. 음, 아.
실력을 보여주세요.
제 고향은 데마시아지만 절대 아이오니아를 잊지 않을 거예요.
씨발. 아. 아. 근데 니코 있었어도 안 썼어도 아, 솔직히 그 전에 썼, 이거 전에 썼을 듯. 그죠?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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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